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팀봄 할인이 돌아왔습니다. 최대 할인 행사인 만큼 수천 가지 게임이 널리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스팀에서 할인하는 게임 중 생존 협동 게임만 한데 모아봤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DJ Drop the Beat 합니다. 픽셀 감성으로 타르코프 하라. 제로 시버트 할인합니다. 2D 타르코프라는 별명을 가진 아포칼립스 슈팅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방사능으로 오염된 지역에서 자원을 찾고 적을 처치하며 살아남는 것이 주요 목표입니다. 체력 관리나 방사능 노출 정도 등 생존 요소를 잘 갖추었고 한정적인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전략적으로 플레이하는 맛이 곳곳입니다. 픽셀 아트 스타일은 호불호 갈릴 수 있지만 쫄깃쫄깃한 호러 분위기와 높은 몰입감을 선사하는 게임이니 생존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환상의 도시 엘도라도를 찾아라. 나이팅게일 할인합니다. 빅토리아 시대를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생존 RPG 장르로 최대 6인 co-op을 지원합니다. 플레이어는 realm walker가 되어 인류 최후의 보루 나이팅게일 시티를 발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게임은 realm 카드를 활용해 새로운 목적지로 이동하는 게 특징입니다. 카드 두 개를 조합해 포탈을 열어 이동하고 채집, 사냥, 전투를 통해 생존에 필요한 기술을 해금시켜 나가는 방식입니다. 최적화 똥망의 어글리한 커마로 유저평이 갈리지만 가스램프 판타지 세계관에 카드를 활용한 독특한 컨셉을 갖고 있으니 신선한 재미를 즐겨봅시다. 좀비 생존도 이젠 턴제다. 터미너스 좀비 생존자들 할인합니다. 플레이하다 죽으면 태초 마을로 돌아가지만 필드는 랜덤으로 생성되기에 매번 새로운 느낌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턴제 베이스를 바탕으로 모든 행동에는 행동력을 사용하기에 전략적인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파밍, 크래프팅, 요리 등 다양한 생존 요소뿐만 아니라 직업 선택과 상상이 들어간 전투 등 RPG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습니다. 상호작용이 단조롭고 반복적인 플레이는 지루함을 느낄 수 있지만 복수 엔딩이 들어가 있어 여러가지 탈출 시나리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샌드박스 옵션을 지원해 아이템이나 좀비 생성 등 디테일하게 설정을 변경할 수 있으니 내 입맛에 맞게 즐겨봅시다. 우주를 돌아다니며 자원을 수집하고 행성의 건설 경영하라. 다이슨 스피어 프로그램 할인합니다. 동그란 행성의 자원을 채집해 건물을 지어나가는 건설 경영 장르로 SF 자동화 게임입니다. 거대 건축물인 다이슨 스피어를 만들어 막대한 에너지를 얻는 게 게임 속 목표로 이를 위해서는 주어진 환경과 기술을 최대한 활용해야 됩니다. 광활한 우주 안에는 다양한 항성이 있고 그 항성에는 여러 행성이 존재하기에 어마무시한 게임 볼륨을 자랑합니다. 행성마다 자원 환경이 달라 여러 행성을 개척해 나가며 무한한 확장잼을 느낄 수 있으니 사이버 블루컬러가 되어봅시다. 친구랑 등을 맞대며 좀비를 상대하고 생존하라. 휴머니츠 할인합니다. 좀비가 창궐한 세계에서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오픈 월드 생존 협동 게임입니다. 폐허를 돌아다니며 아이템을 파밍 크래프팅하고 좀비를 상대하며 생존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사생뱀처럼 몰려오는 좀비를 상대하며 빡빡한 물자로 버티고 버티며 쫄깃쫄깃한 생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없다 보니 게임이 루즈해지고 맵 규모가 작은 편이라 오래 붙잡고 할 만한 게임은 아닙니다. 그래도 개발자가 꾸준하게 업데이트하고 있고 수준급 게임성의 4인 협동 플레이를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쫄깃쫄깃한 생존 맛을 즐겨봅시다.
이웃이 친절하고 맛있어요. 러스트 할인합니다. 겜순남 기준 생존 장르에 있어 가장 재밌게 즐긴 top tier급 갓게임입니다. 오두막집으로 시작해서 자동 포탑을 두른 거대 요새까지 건축 아이템이 다양하고 자유도가 높아 pillaging 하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순삭될 만큼 재밌습니다. 거기다 다른 사람의 집을 털어먹는 즐거움도 있기에 상당한 긴장감과 짜릿한 성취감을 안겨줍니다. 물론 내 집도 언제든 털릴 수 있어 누군가가 내 집을 부시고 들어올 때의 긴장감은 정말 최고입니다. 수많은 유저와 같이 플레이하기에 다양한 인간 군상을 경험할 수 있고 기가 막힌 방식으로 통수에 통수를 거듭하는 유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생이 발라드처럼 잔잔하고 밋밋해서 짜릿한 경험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내 위치를 채팅창에 찍어보세요. 민주주의 전파를 위해 투사가 되어라. 헬다이버즈 2 할인합니다. 저항 세력을 물리치며 민주주의를 무력으로 전파해 나가는 4인 co-op DPS 장르입니다. Top view 시점이었던 전작과 달리 이번 작에선 3인칭 시점으로 바뀌어 보다 개선된 그래픽과 리얼한 전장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행성마다 배치된 미션을 수행해 나가는 방식으로 일정 시간 동안 살아남거나 발사 코드를 찾아 미사일을 쏘는 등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기술과 무기로 호탕한 액션 손맛을 즐길 수 있고 지원 스킬을 활용해 사발적인 물량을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지원 스킬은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소환 시 팀 킬이 되는 것과 패턴 입력 방식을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개발사의 정신나간 고객 대응과 PSN 계정 사태로 유저평이 날아갔지만 최근 패치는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으니 민주투사가 되고 싶다면 들어가 봅시다. 공룡과 SF가 만났다. 아크 서바이벌 어센디드 할인합니다. 공룡이 판치는 세상에서 생존, 건설, 협동, crafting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이볼브드 리마스터판으로 게임 엔진이 언리얼 5로 바뀌며 그래픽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사물이나 공룡의 질감이 보다 리얼해졌고 부드러워진 모션으로 생동감 넘치는 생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룡 길들이기 게임답게 생물 AI와 돌연변이 시스템이 개선되었고 육아 관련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심각한 발적화에 수많은 버그는 아쉬운 부분이지만 PC 사양이 하이엔드급이라면 놓칠 수 없겠죠. 불합리하고 불공평한데 불편한 게임 좋아하시나요? 스톤샤드 할인합니다. 앞서 해보기로 출시했지만 아직 미완성된 게 많고 개발자가 러시아 사람이라 일부는 전쟁에서 죽고 대부분이 해외 도피 중이라 완성에 기약이 없습니다. 디테일한 생존 요소에 로그라이크 본연의 맛을 잘 살려 유저평이 매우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배고픔과 갈증, 그리고 멘탈 관리를 해줘야 되고 신체 부위별로 부상 시스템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머리, 몸, 팔, 다리마다 부상 게이지가 표시되는 방식으로 팔을 심하게 다치면 무기를 들 수 없고 다리를 다치면 이동에 제한이 걸리는 방식입니다. 이동도 전투, 전투도 턴제 방식이지만 시야가 제한되고 필드엔 함정이 깔려있어 모든 행동에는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생존 요소를 가미한 로그라이크의 다양한 빌드로 극복해 나가는 재미가 있으니 이걸로 생존 똥맛에 빠져봅시다. 개복치 같은 삶을 살아보자. DayZ 할인합니다. 좀비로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오픈 월드 좀비 서바이벌 장르입니다. 아르마2의 좀비 모드로 시작되어 큰 인기를 얻었고 이후 독립된 게임으로 발전하며 더 많은 기능과 컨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좀비로 뒤덮인 세계에서 생존 물품을 구하고 다른 유저도 상대해야 되기에 신경 쓸 거리가 많습니다. 게임 속 가이드가 불친절하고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에 하드코어적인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느린 진행 속도와 복잡한 시스템으로 인해 적응하기 까다로운 편이지만 사실적인 생존 요소로 상당한 몰입감을 자랑하니 생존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혁명을 일으켜 세력에 맞서 싸워라. 벨라이트 할인합니다. 미디블 다이너스티처럼 나만의 중세마을을 건설하고 마운트 앤 블레이드처럼 병사를 데리고 전투하는 방식이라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주변 마을과 관계를 형성해서 마을 사람을 노동자, 동료, 경비병으로 영입하며 규모를 확장시켜 나가는 방식입니다. 장르에 걸맞게 엄청난 노가다를 요구하는 게임이지만 자동화 요소가 있으니 걱정 no no. NPC를 노동자로 영입하면 작업장에서 알아서 일하는 방식인데 우선순위를 지정해서 생산 가공 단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뚝딱거리는 엉성한 모션에 조작감이 구리지만 즐긴 컨텐츠가 상당하고 온라인 협동 모드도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혁명을 일으켜봅시다. 미니멀리즘을 꿈꾸다 몸이 작아져 버렸다. 그라운디드 할인합니다. 개미만한 사이즈로 작아진 아이들이 뒷마당에서 생존해 나가는 서바이벌 협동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평소에는 사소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 게임에선 곤충의 시각으로 보여주는 게 매력입니다. 마당에 깔린 잔디는 도끼로 베야 되고 고여있는 웅덩이는 호수와도 같기에 헤엄쳐서 지나가야 됩니다. 귀여운 무당벌레도 위험적인데 거미, 노린재는 호러 그 자체기에 이 게임으로 벌레 공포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협동 멀티를 지원해 다양한 직업으로 협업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니 이걸로 곤충 세계를 탐험하며 벌레 사냥꾼이 되어봅시다. 마을을 운영하며 생존 건설하라. 아스카 할인합니다. 몰려오는 적과 겨울을 버텨가며 마을을 확장시켜 나가는 게 목표로 수려한 그래픽을 바탕으로 생존 장르답게 할 거리가 많습니다. 바이킹 부족이 되어 거친 환경 속에서 생존하고 채집, 파밍, 건설, 전투, 크래프팅하는 게임이라 발헤임이랑 비슷하죠. 하지만 이 게임엔 기반을 구축하면 알아서 돌아가는 자동화 요소가 있는 게 차별점입니다. 주민들에게 다양한 일을 할당해 자원을 수집 가공하고 침략해오는 적을 막아내는 방식입니다. No 한글에 멍청한 NPC와 자원 밸런싱 문제는 아쉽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충분히 가성비 나오니 생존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5명의 인디 개발자가 만들어 메가히트 친 게임 발헤임 할인합니다. 인디게임 치곤 풍성한 해자급 컨텐츠로 좋은 평가를 받은 오픈 월드 생존 크래프팅 게임입니다. 용량은 1기가밖에 안되지만 건설 크래프팅 생존 요소가 다 들어가 있고 구석기, 청동기, 철기와 같은 단계와 몬스터, 보스전도 갖춰져 있습니다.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지만 상당한 양의 노가다를 요구하기 때문에 친구랑 같이 하는 걸 추천합니다. 마스크를 이용해 마인드 컨트롤 하라. 소울마스크 할인합니다. 원시시대에서 생존하며 나만의 부족을 확장시켜 나가는 오픈 월드 생존 크래프팅 장르입니다. 신비한 마스크를 사용해 야만인을 내 편으로 만들어가는 방식이라 노예 길들이기 게임 코난 엑자일이랑 비슷하죠. 영입한 추종자를 데리고 상대 부족과 전쟁을 펼치거나 작업 명령을 내려 자동화 공장을 돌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게임은 다양한 짐승과 보스를 상대로 소울필 충만한 전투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전투 스킬의 무기에 따라 플레이 스타일이 달라지고 억까스러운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추종자마다 특성이 다르고 다양한 능력치를 강화시킬 수 있어 수집 육성하는 맛이 꿋꿋이니 이걸로 인간 사육사가 되어봅시다. 생존 crafting을 염가판으로 즐겨라. How to Survive 2 할인합니다. 좀비가 판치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생존 어드벤처 액션 게임입니다. 캠프를 건설하고 덫이나 바리케이트를 쳐서 좀비로부터 생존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자원 수집, crafting, 건설은 기본이고 최대 16인 멀티 협동을 지원하니 생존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바닷속 세상에서 생존하라. 서브노티카 할인합니다. 행성에 불시착한 플레이어가 외계의 바닷속에서 살아가는 오픈 월드 생존 장르입니다. 생존 장르답게 다양한 생존 요소가 들어가 있고 이걸 충족시키기 위한 채집, crafting, villaging도 쌉 가능합니다. 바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짙은 어둠 속에 고립되어 있는 기분에 뭔가 나올 것 같은 심해 공포증을 잘 구현해냈고 괴랄한 괴물도 등장합니다. 이미 수준 생존 장르에선 top tier급이고 대체 불가한 게임이니 생존 마니아라면 이제 바닷속 로빈슨 크루소가 되어봅시다. 꿈도 희망도 없는 세상에서 생존하라. 프로젝트 좀보이드 할인합니다. 좀비로 뒤덮인 세계에서 생존해 나가는 오픈 월드 서바이벌 RPG 장르입니다. 아, 이건 좀 너무한데 싶을 정도로 부조리한 난이도와 높은 현실성이 반영된 게 특징입니다. 더럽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좀비떼가 억수로 많이 달라붙는데 그 와중에도 건강이나 허기, 갈증을 관리해야 되기에 높은 진입장벽을 자랑합니다. 음식은 시간이 지나면 썩어버리고 장비 도구는 내구도가 있어 끊임없이 아이템을 farming crafting해 나가야 됩니다. 탄약 수급이 어렵고 총소리가 나면 좀비들이 떼거지로 몰려들기에 불필요한 전투는 피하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혼자서 무쌍 찍는 학살 게임도 아니고 익숙해지기까지 꽤나 어려운 게임이지만 하드코어한 생존 게임을 찾는다면 바로 이겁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려면 이거 해라. 코어키퍼 할인합니다. 스타듀밸리 필 그래픽에 몬스터와 싸우며 농사 farming crafting villaging해 나가는 샌드박스 생존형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미지의 장소를 탐험하다 지하에 추락해버린 주인공이 지하 유적과 유물의 비밀을 파헤쳐 나간다는 설정입니다. 이 게임은 스킬 레벨을 올린 포인트로 액티브와 패시브 스킬을 언락시키는 게 특징입니다. 농사를 하거나 채광, 요리 낚시를 하면 경험치가 쌓여 강화되는 방식입니다. 할 거리가 정말 많은 게임이고 최대 8인 협동 멀티를 지원하니 같이 노가다 할 사람을 구해봅시다. 기지 건설 생존 장르인데 디펜스 게임이다. 이건 못 참지. 세븐 데이즈 투 다이 할인합니다. 재료를 캐서 도구와 건축 자재를 만들고 요새를 건설해서 좀비 디펜스하는 게임입니다. 제목에 걸맞게 7일 단위로 좀비떼가 몰려오고 웨이브마다 더욱 강력해지기 때문에 파밍을 해서 재료를 모아 방어기지를 건설해서 대비해야 됩니다. 시간은 빡빡한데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고 운이 안 따라주면 생존자원 고갈로 말라죽기 딱입니다. 찌릿찌릿 전기지짐이나 가시함정 같은 건물을 적재적소에 배치시키는 게 키포인트인데 이게 쉽지 않네요. 웨이브가 올라갈수록 자발적인 물량이 몰려오니 디펜스 토크라면 들어가 봅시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한 만큼 이별이 슬퍼서 시간 내 기대인 채 널 그리워하지. 오늘도 너를 잊으러 찾아가 저 넓은 하늘에 잠시 널 부탁해.